합정 왔는데 혼술하러 왔는데 합정 녹턴.
멋있죠?
낮에는 카페, 저녁엔 칵테일 위스키바인데
분위기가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.
고민하다 입장.
혼자라 바 자리로 안내해 주셨죠?
엄청 어색했음. 기본 스낵 주시고 Old Fashioned 18,000원.
오렌지.
오렌지와 체리가 올라가 있어 너무 예뻤는데 먹어도 되남? 올 짠! 맛은 달콤한 양주 맛이었음. 확 올라오는데 내가 생각했던 발렌타인 맛이야. 이름만 보고 달달할 줄 알았는데 엄청 독했음.
엄.
쇼콜라 브라우니 8,000원. 겉은 딱딱한데 안은 촉촉해서 존맛이었음.
좀.
얼굴이 화끈했는데 아이스크림으로 식혀졌는데 칵테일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계속 마셨는데 취했음. 취해서 체리 먹어보는데 너무 저려있음. 교보 왔는데 책 사서 집으로 도착 엔딩.